한때 월 삼백 벌었는데 지금은 면접조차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광주에 사는 오십팔 세 남성 박정훈 씨는요. 이십칠 년간 제조업 회사에서 근무하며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늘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급여는 많지 않아도 매달 꼬박꼬박 들어왔죠. 하지만 갑작스러운 구조조정으로 회사를 나오고 나니 세상은 너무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까지는 아직 오 년, 퇴직금은 아이들 교육비와 생활비로 이미 바닥났고 이제는 월 이백도 안 되는 단기 일자리를 전전하는 중입니다. 마트, 주유소, 공사장까지 이력서를 넣었지만 돌아오는 말은 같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는 오십 대 이상은 어렵습니다. 여러분, 퇴직 후 오 년, 십 년을 어떻게 버티실 생각이신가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나도 뭔가 준비해야겠다고 느끼고 계실 겁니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기술 하나라도 있어야 산다는 생각으로 기술학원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놓치신다면 그만큼 준비 없는 노후로 다가가고 계신 겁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오늘의 영상을 평상시 가족처럼 깊게 생각하는 지인이 있다면 그분에게 꼭 공유해 주셔서 함께 행복한 인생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경기도 안산의 한 고시원 복도 끝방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는 육십일 세 장만호 씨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좁은 방 천장을 바라보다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물을 데우는 것입니다. 전기포트에 물을 붓고 삼 일에 한 번씩 사놓은 커피믹스 한 봉지를 반으로 나누어 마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 식사는 대부분 컵라면 반 개 혹은 전날 남긴 김밥 몇 줄입니다. 그는 삼십오 년 동안 시화산업단지의 부품 가공업체에서 일했습니다. 근속기간이 길어 실장까지 올랐지만 회사는 육십 세 정년을 채우기 일 년 전 인건비 부담을 이유로 명예퇴직을 권고했습니다. 앞으로 십 년은 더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퇴직금을 받자마자 그는 재취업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수십 통의 이력서를 보내고도 한 곳에서조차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건강도 아직 괜찮고 현장 경력도 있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장 씨는 그렇게 말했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문제라는 걸. 마트, 물류센터, 경비직, 청소 업무까지도 면접 통보조차 오지 않거나 면접장에서 생각보다 나이가 많으시네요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결국 그는 생활비로 퇴직금 삼천팔백만 원 중 절반 가까이를 육 개월 만에 써버렸고 이후에는 실업급여에 의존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업급여는 칠 개월 만에 끝났고 그 뒤로는 별다른 수입이 없었습니다. 자녀는 대학을 졸업한 뒤 연락이 뜸해졌고 배우자와는 오 년 전 합의 이혼을 했습니다. 그렇게 아무런 지지망 없이 혼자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월 이백팔십만 원이 꾸준히 들어왔고 연말이면 보너스도 받아 삼백만 원 넘게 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땐 통장을 보면 안심이 됐고 장 보는 것도 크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통장 잔액은 칠만 이천팔백 원. 전기장판 전기료를 아끼기 위해 옷을 겹겹이 껴입고 자는 게 일상입니다. 겨울이 오기 전 장 씨는 고시원 방세를 감당할 수 없어 단칸방에서 고시원으로 옮겼습니다. 한 달 이십팔만 원짜리 방에는 작은 창 하나, 옷장도 없는 공간이 전부입니다. 화장실은 공용, 주방은 없어 편의점 음식이나 가끔 마트 반찬으로 끼니를 때웁니다. 일거리를 구해보려 했지만 하루 종일 걸어다닐 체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허리 디스크도 있어 오래 서 있는 일은 할 수 없고 무릎 연골이 닳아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삐걱이는 소리와 통증이 느껴집니다. 건강보험료 체납 고지서가 날아온 날, 장 씨는 한참을 벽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습니다. 병원에 가고 싶어도 돈이 없어 가지 못한 건 이미 수차례. 그날도 고지서를 찢어 쓰레기통에 버리고 말았습니다. 병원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었던 시절이 너무 멀게 느껴졌습니다. 한때는 친구들과 함께 저녁마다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나누던 평범한 일상도 이젠 꿈 같은 일이 되었습니다. 그를 기억하는 옛 동료들도 대부분 연락이 끊겼고 연락을 하더라도 한번 보자는 말만 할 뿐 실제로 만나는 일은 없었습니다. 누구도 그가 지금 고시원에 사는 줄은 모릅니다. 가끔 고시원 옆방에서 들려오는 한숨소리나 밤중에 누군가 울음 삼키는 소리를 들을 때면 장 씨는 나만 이렇게 사는 건 아니구나 하는 이상한 위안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또한 오래가지 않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면 또다시 생계 걱정과 구직 사이트를 들여다보는 루틴이 반복됩니다. 경비 자격증이라도 따볼까 생각하며 교육기관을 검색했지만 등록비가 사십팔만 원이라는 걸 보고 창을 닫았습니다. 사십팔만 원은 그의 한 달 식비와 고시원 방세를 합친 것보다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하루는 말없이 흘러갑니다. 누가 문을 두드리면 깜짝 놀라고 휴대전화가 울리면 설레는 마음 반, 빚 독촉일까 두려운 마음 반으로 핸드폰을 집어듭니다.
요즘은 그런 전화조차 오지 않습니다. 수신함은 주로 고지서 문자나 스팸 전화뿐입니다. 가끔은 과거를 떠올립니다. 회사에 출근하던 날들, 작업복에 기름 냄새가 배어있던 손, 퇴근길에 들리던 포장마차의 오뎅 국물 냄새. 그땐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누구인지는 분명했는데 지금은 그냥 없어진 사람이 된 것 같다고 말합니다. 장 씨의 손에는 아직도 늘 그가 메고 다니는 낡은 서류 가방이 들려 있습니다. 그 안에는 예전에 썼던 이력서 몇 장, 주민등록등본, 그리고 한켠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습니다. 회사 송년회 때 찍은 사진인데 사진 속 그는 활짝 웃고 있습니다. 지금 그에게선 좀처럼 보기 어려운 미소입니다. 그는 오늘도 생각합니다. 내일은 어딘가 나를 써줄 곳이 있을까? 그러나 이 나이엔 이력서를 써도 사람이 아닌 나이만 본다는 걸 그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아직도 위의 사례가 본인과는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더욱 공감할 수 있는 사례 한 가지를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사하구의 한 낡은 주택가 골목, 노란 방범등 불빛 아래 자전거 한 대가 웅크리고 서 있다. 바퀴는 닳아 있었고 뒷좌석에는 대형 마대자루가 묶여 있다. 자전거 주인인 육십삼 세 윤대수 씨는 매일 새벽 네 시가 되면 이 자전거를 끌고 집을 나선다. 이른 새벽 쓰레기장 옆을 돌아다니며 고철과 박스, 빈 병을 수거하는 게 그의 하루 일과다. 하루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동안 동네를 돌면 마대자루가 겨우 찰까 말까 한데 이렇게 모은 걸 폐지 수집상에 넘기면 하루 수입은 평균 사천이백 원, 많아야 육천 원 정도다. 윤 씨는 한때 해운대에 본사를 둔 중견 건설사에서 설비기술직으로 삼십일 년을 근무했다. 말단 직원으로 입사해 현장 소장을 맡기까지 되었고 경상남도 일대의 굵직한 프로젝트 현장을 여러 번 책임졌던 실력자였다. 하지만 회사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연이은 적자를 이유로 오십구 세였던 그에게 권고사직을 통보했다. 일 년만 더 있으면 퇴직연금이라도 좀 더 붙는 건데 윤 씨는 당시를 그렇게 회상한다. 퇴직 당시 받은 퇴직금은 약 오천삼백만 원, 연금은 아직 수령할 수 없었고 기초노령연금조차 육십오 세가 되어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그는 그제야 알게 됐다. 게다가 윤 씨는 퇴직하자마자 셋째 아들의 창업 자금을 일부 지원했다. 이 돈이라도 아버지 두 배로 만들어 드릴게요. 아들의 말만 믿고 이천만 원을 넘겼다. 그러나 사업은 팔 개월 만에 폐업, 아들은 지금까지 연락이 없다. 남은 퇴직금으로는 일 년 반도 못 버텼다. 물가가 빠르게 오르고 있었고 윤 씨의 집은 전세 계약이 만료되면서 보증금을 올려달라는 통보를 받았다.
결국 그는 경남 양산의 아파트를 정리하고 부산 변두리의 반지하 단칸방으로 이사를 하게 된다. 방은 습했고 곰팡이 냄새가 났지만 선택권은 없었다. 재취업을 하려 했다. 시청 공공근로, 건물관리직, 현장 단기 인력, 지하철 청소까지도 알아봤지만 돌아오는 건 연령이 조금 높으셔서라는 대답뿐이었다. 주변에선 경비 일이라도 해봐라고 했지만 최근엔 경비직도 경쟁이 심해지고 컴퓨터와 씨씨티비 조작 같은 간단한 기술이 없으면 뽑히기 어렵다고 했다. 경비 자격증을 따기 위해 교육센터에 문의했지만 교통비와 수업료 삼십팔만 원이 없었다. 돈을 벌기 위해 돈이 필요하다는 게 제일 잔인하더라고요. 윤 씨는 말없이 웃으며 털어놓았다. 이후 그는 매일 아침 자전거를 끌고 나갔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쳐다보는 게 너무 부끄러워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나가고 해가 뜨기 전엔 집으로 돌아왔다. 어느 날 철물점 앞에서 박스를 줍다가 가게 사장에게 쫓겨난 일도 있었다. 거지 같은 짓 그만해요. 손님들 다 도망가요. 그날 이후 그는 그 골목을 돌아다니지 않는다. 건강은 이미 나빠질 대로 나빠졌다. 폐가 좋지 않아 봄철 황사가 심하면 며칠씩은 집 밖을 나가지 못하고 허리 디스크로 인해 무거운 고철을 들다가 수차례 넘어졌다. 병원에 가야겠다는 생각은 했지만 갈 수 없었다. 의료급여 대상도 아니었고 건강보험료는 체납 중이었다. 지난 겨울 급성 기관지염으로 삼 일간 앓던 중 혼절에 쓰러졌다가 이웃이 발견하고 일일구에 신고했다. 응급실에 실려갔지만 입원은 하지 못하고 처방약만 받아 퇴원했다. 진료비 팔만 칠천 원은 지금도 미납 상태다. 한 달 고정지출은 십칠만 원, 반지하 월세 십이만 원, 전기수도 요금 약 오만 원. 남는 돈으로는 식비를 쓸 수 없다. 요즘은 시장에서 이틀 지난 반찬을 절반값에 파는 노점을 찾는다. 그것도 매일은 못 사 먹는다. 그는 햇반을 물에 말아 김치 국물에 비벼 먹는 식사를 괜찮은 끼니라고 부른다. 가끔은 하루 한 끼도 먹지 못한 채 버티기도 한다. 가장 힘든 건 마음의 외로움이라고 한다. 아내는 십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첫째 아들은 외국에 이민을 가 연락이 끊겼다. 둘째 딸은 연락은 오지만 자기 생활도 빠듯해 아빠, 나중에 꼭 도와드릴게요라는 말만 반복한다. 설날, 추석 어느 명절에도 집에는 아무도 오지 않는다. 윤 씨는 그럴 때마다 문을 잠그고 조용히 라디오를 튼다. 사람이 말하는 소리가 들려야 마음이 덜 무너지기 때문이란다. 가끔은 근처 도서관에 가서 하루를 보내기도 한다. 인터넷이 되는 공공 컴퓨터 앞에 앉아 육십 대 이상 일자리 공고를 검색한다. 하지만 대부분은 만 육십 세 이하 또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공공근로라는 문구에 가로막힌다.
그는 아직 그 중간, 가장 애매한 구간에 있다. 아직 노인도 아니고 젊지도 않은 그 나이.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살아왔지만 그는 지금 누구에게도 필요 없는 사람이 되었다. 누군가는 그에게 그래도 건강은 있으시잖아요 라고 위로했지만 윤 씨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건강으로 지금 뭘 할 수 있는데요? 밤이면 그는 가끔 일기장을 꺼낸다. 몇 년 전 아내가 생전에 사준 공책이다. 거기엔 자녀들의 어릴 적 사진이 붙어 있고 언젠가 딸이 쓴 카드도 들어있다. 우리 아빠 세상에서 제일 멋진 사람. 그 글귀를 볼 때마다 그는 고개를 숙인다. 지금은 멋지지 않지. 윤 씨는 내일도 자전거를 끌고 나갈 것이다. 고철과 박스를 모아 사천 원, 오천 원을 벌기 위해 그렇게 한 달을 버티고 또 버티며 자신이 살아있다는 걸 증명하려 한다. 그는 말하지 않지만 누구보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견디는 것이 자존심이고 마지막 남은 책임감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다. 장만호 씨와 윤대수 씨의 사례는 결코 예외적인 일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은퇴 후 새로운 일을 찾는 중장년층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지만 현실의 벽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나라 오십 대 후반 인구의 실업률은 칠 점 사 퍼센트, 육십 대 초반은 구 점 육 퍼센트로 전년 대비 각각 영 점 팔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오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 사이의 근로자 중 절반 가까이는 비자발적 단기 일자리나 비정규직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령대의 퇴직 평균은 오십삼 세 전후지만 국민연금 수령 시점은 육십삼 세 이후로 늘어나면서 약 십 년의 소득 공백기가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육십 세 이상 퇴직자 중 육십팔 점 이 퍼센트가 퇴직 이후 수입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고 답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가계부채 및 노후준비 실태 보고서에 따르면 육십 대 가구의 삼십팔 퍼센트는 은퇴 이후에도 생활비 부족으로 인해 가족, 친구에게 경제적 도움을 요청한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처럼 퇴직 이후에도 생계를 위해 일자리를 찾는 이들이 늘고 있지만 기업의 채용 시장은 여전히 사공오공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고 중장년은 기술력이나 경험보다 나이로 평가받는 구조가 고착화되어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국노동연구원은 고령층의 고용률은 상승하고 있으나 실질적 삶의 질은 오히려 낮아지고 있다며 고용의 양이 아닌 질에 대한 대책이 시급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최근 오 년간 육십 세 이상 근로자 중 제조업이나 건설업, 서비스직 등 단순 노동 중심 직종에 집중된 비율이 칠십삼 퍼센트에 달하며 이들 중 절반 이상이 월 백오십만 원 미만의 급여로 생계를 꾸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력과 실력만으로 평가받았던 시절은 지나고 지금은 나이라는 이유만으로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시대? 전문가들은 노인 빈곤의 심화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구조의 문제이며 은퇴 이후의 삶이 곧 빈곤으로 이어지는 경로를 국가가 방치하고 있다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노인 인구가 천만 명을 넘어서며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고 중장년층은 그 문턱에서 실질적인 노후 준비도 없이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통계는 말합니다. 이 문제는 점점 더 많은 사람에게 다가오고 있다고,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그렇다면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가장 먼저 기술이 생존을 좌우하는 시대라고 말합니다. 단순한 생계형 노동이 아닌 일정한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일자리는 중장년에게도 지속성과 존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전국 지자체들은 이를 위해 다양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는 오십 세 이상 구직자를 대상으로 서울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를 연 이 회 이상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으며, 이 박람회에서는 기업들과 직접 면접 기회를 제공하고 이력서 클리닉, 자격증 취득 컨설팅 등 실질적인 구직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 지역에서는 경기도기술학교와 경기내일잡기센터를 통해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을 위한 무료 직업훈련 과정을 상시 운영하고 있으며 용접, 전기, 공조냉동기계, 간병, 바리스타 등 수요가 높은 기술 중심의 실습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시 역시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사업을 통해 퇴직 전문 인력을 공공기관이나 비영리단체로 연계하여 자신의 전문성과 경력을 살린 일자리 제공에 힘쓰고 있습니다. 단기 일자리 외에도 중장기 재취업을 준비할 수 있도록 오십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해 새로운 진로 방향을 찾도록 돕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공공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할 것을 권하며 특히 기술 자격증 취득은 고정 수입을 넘어 자존감을 지키는 도구가 된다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사회복지사 이 급이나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향후 고령화 사회에서 지속 가능한 일자리로 연결되며 정부 지원을 통해 전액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신중년 인생 세모작 정책은 정부가 시행 중인 대표 정책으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 신중년 인생이모작 지원센터를 설치해 인생 후반기 설계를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센터에서는 진로 탐색, 상담, 일자리 정보 제공은 물론 재무관리, 디지털 역량 교육까지 폭넓은 교육을 제공하며 재도약을 준비하는 중장년들에게 매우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나아가 각 동주민센터, 시군구청 복지과에서 제공하는 지역사회 노인 일자리 창출 사업, 노인 재능 나눔 프로그램 등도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노후는 막연한 희망만으로 준비할 수 없습니다. 체계적인 프로그램과 실질적인 훈련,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에 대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당장은 버겁고 늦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지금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한다면 남은 인생은 결코 늦은 길이 아니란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느 날 갑자기 작아진다. 하지만 마음만은 늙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자신이 필요 없다고 느끼는 나날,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듯한 세월, 그리고 더 이상 미래를 꿈꾸지 않는 노후 그 고요하고도 깊은 외로움 속에서 장만호 씨와 윤대수 씨는 오늘도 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마음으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내가 이렇게 늙어도 괜찮은 걸까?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스스로를 놓아버릴까 두려운 순간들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누군가의 부모이고 인생의 선배이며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조금 느릴 수는 있어도 멈춘 것은 아닙니다. 조금 약해졌을 뿐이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아직 내 이름 석자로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다면 그건 인생이 끝난 게 아니라 또 다른 챕터가 시작된다는 증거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단 한 걸음이라도 스스로를 위해 내딛는다면 그 길 끝에는 반드시 따뜻한 사람들과 기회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당신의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스스로에게 꼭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누군가도 꼭 안아주세요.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소중하다고요. 우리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 한 늦은 시작은 없습니다. 그 진심을 기억하고 싶다면 지금 가만히 손을 한번 쥐어보세요. 따뜻하죠? 그 온기가 여러분이 아직 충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